그리고 일 평집 할 때는 애들 붙게 하면 절대 안 되고.
음.
아, 야, 근데 나 뛰고 있는데 뚝배기 맞았네. 아, 저놈들 진짜 싫어. 삼뚝, 삼뚝인데 죽었네.
아, 저 에스이 방향 집은 자기장.
얘들아, 우리 이제 슬슬 들어가야 돼 이거.
아, 괜찮아.
네.
여기 쭈는 속도 존나 느려갖고.
조금만, 조금만.
아, 조금씩 조금씩 엎드려 가면 돼.
음. 뭐, 여기, 야, 뭐 여기 바위까지만 해도 인정구역이네.
근데, 어, 그러네. 아, 근데 저 빨간 차 근처가 많이 수상한데, 지금.
어, 너 거기 보고 있어봐.
야,
저기 뛴다. 엔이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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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
야, 육십 방향
쪽, 육십 쪽.
이, 이, 이쪽 이쪽.
존나 많이 뜬다.
어,
저거 딴 데서, 딴 데, 저거 딴 데서 쏴준다. 저거 쟤네들.
어, 씨발, 좆됐다. 어딨어? 아, 저기 쏘네.
어디 어디 어디.
저기 백이십 방향, 백이십 방향.
봐봐 봐봐, 들어와.
야, 나 살렸어야 되는데? 아, 늦었다. 늦은 것 같다.
F, F, F만 눌러도 피차. F만 눌러.
아, 진짜? 아, 아, 씨. 백이십 방향, 백이십 방향.
그거, 그거 누워서 안 살려줘. 그거 앉아서 해야 돼.
백이십 방향 나무에 하나 있었어.
뭐야, 여기 또 원이네? 원에 거기 안전하? 나도 붙을까?
어, 어, 여기 괜찮은 것 같아. 여기 언덕 고개만 안 내리면.
저기 있다.
야, 두 명 남았네. 아까 백이십 방향째 하나랑 하나 남았네.
한 명 기절.
어디야?
그, 칠십오 쪽에. 저기, 저기가 마지막인가 보네. 저기 기절인가 보네.
그,
백이십 마지막이다, 그러면.
이거 바위 먹으면 이길 것 같은데?
에스이 방향 집 쪽 거기 백이십.
한 명?
나무.
어디 쓰려나? 야, 나 술탄 줬다. 페타 앞으로 조심해.
내 쪽으로, 내 쪽으로 좀 봐라. 뭐 우리가 이겼는데 원이 너무 좋아서.
방향 어디 방향이야? 어디 방향이야?
응, 원이 너무 좋아요.
애니 육십 쪽에서 한 명 기절했는데 나머지 한 명 누군지 모르겠어. 일단 삼십 쪽에서 나올 것 같아. 나와 새끼야. 나 삼뚝이야. 카우팔이 안 죽어.
힘든다. 너 어느 게? 거기?
애니 방향, 애니 방향.
나이스?
나이스.
저기 있었니?
<laughs> 영킬 싫어?
존나 숨어 있었네.
<laughs>
아, 잡을만 했는데.